안녕하세요. 커스텀메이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디펜더 일일공 네, 차량이 입고되어 작업한 내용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편의상으로 오이엠 제품 사이드 스텝, 고정형 사이드 스텝 작업해 드렸고요. 네, 그리고 기어 캐리어, 사이드 박스죠. 기어 캐리어, 그리고 어, 트렁크 선반, 수납을 위한 스팅 작업, 전개형 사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 슬립 모드 스위치, 어, 시동을 끈 상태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고, 이때부터는 어, 차문이 모두 닫혀져 있는 걸로 차가 인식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차박이라든가 캠핑 시에 문과 트렁크를 열고 닫을 때마다 오디오와 실내등이 켜지는 것을 막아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트렁크를 열어 놓으셔도 되고 열고 닫고 하셔도 실내등이라든가 오디오가 다 안 켜지는 기능을 말하는 거고, 시동을 걸게 되면 어, 자동으로 해제가 돼서 원상태로 자동 복귀가 되는 구조이고요. 설치는 글로브박스 안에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어요. 시동을 끄고 버튼만 누르면 활성이 되는 그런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루프 캐리어, 루, roof rack이죠. Roof rack. 어, 툴레 가로바 위에 roof rack, 유일 캐리어 엠에스 사백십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뒤편으로는 펠리컨 케이스 수납을 위한 방법인데, 저상형 가로바를 설치를 하고 어, 펠리컨 브이 칠삼공이라는 케이스를 올려놨습니다. 이, 이곳에 캠핑용품 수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에프 사십오 어닝, 피아마 에프 사십오 어닝, 또 브라켓 가공이 좀 많이 필요한 작업인데, 예, 툴레 가로바와 가로바 두 곳과 유일 저상 가로바 세 곳을 고정을 한 작업으로, 예, 가로바에 작업하려면 이렇게 좀 많이 보강 작업이 좀 필요한 무게도 있고, 예, 크기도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리고 한 가지 주목하셔야 될 거는 지금 기어 캐리어가 운전석 쪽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이 제품은 조수석으로만 설치가 할 수 있게, 할 수, 조수석으로만 설치할 수 있도록 나온 제품인데, 어, 저희가 개조를 하여 운전석으로 작업을 해드렸는데요. 반대쪽에는 당연히 사다리를 했고요. 이렇게 한 이유는 어닝을 펴놓고 이쪽에 캠핑, 운전석 쪽에서 캠핑 생활을 해야 하는 그런 차량이, 차량으로, 어, 그 이유는 트렁크가 이쪽으로 열리기 때문에, 옆으로 열리기 때문에 활동 반경을, 어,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예. 그리고 사다리가 만약에 이쪽에 있다면 어닝을 핀 상태에서는 사다리를 사용하기가 좀 불편해지고, 어닝을 피지 않았다 하더라도 사다리를 피고 위에 어떤 짐을 내리거나 올라가기가 어닝 때문에 좀 간섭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기어 캐리어를 개조하여 작업하고, 전개형 사다리는 좌우측 어느 곳이나 작업을 할 수 있는 구조예요. 예, 사다리만 한다면은 좌측이든 우측이든 선택을 하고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가 만든 트렁크 선반, 선반은 쉽게 풀 수 있고 계속 펼치면은 선반이 되는, 그리고 높이 조절이 가능한 저희 특허, 특허죠. 이거는 이렇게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실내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거죠. 스트링 개조는, 스트링 작업은 어, 트렁크 가리개를 설치하는 이 부속, 이 부속을 빼내고 여기 아이볼트를 심으면, 어, 엠 육 아이볼트를 심으면 딱 맞으세요. 네, 그렇게 하고 위에는, 어, 걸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런 꺽쇠를 만들어서 걸어주면 되거든요. 이곳에 뭐 담요라든가 벽에 아니면 뭐 전기 장판 이런 것들을 수납하기가 아주 좋으세요.
또 하나 좋은 아이템, 아이템이, 아, 편의사항으로 하나를 설명을 드려야 될 거가 있는데, 시트를 보면 저희 시트가 평탄화를 하시려면 넘기고 목받침대를 접거나 빼고 이거를 넘겨야 되세요. 그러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구조가 되는 평탄화가 되는데 이 부분이 방해를 많이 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개조하는 방법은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건데, 의자 밑부분에 이 부분을 볼트를 바꾸는 거예요. 지금 보면 손으로 돌려도 될 수 있는 너트로 제가 바꿔놨어요. 이런 사각 너트를 사용했고, 이 부분을 이렇게 이거를 뺄 수가 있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열선이에요. 이게 열선에 관계되는 건데, 이것이 여기에 꼽혀 있던 거죠. 네, 이거는 뭐 겨울에만 필요하니까 여름에는 빼놓으셔도 되고요. 이곳에 사용 안 할 때는 넣어 놓으시고, 이거를 뺐다고 가정하면 의자를 넘겨보면 목받침대를 빼지 않은 상태예요. 이런 형태가 되세요. 그런데 목받침대를 빼서 저희는 돌려 꼽아 볼게요. 자, 이렇게 많이 넓어지죠. 이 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길이가 되는 거죠. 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다면은 이 부분이 없어지고 이런 형태가 돼서, 어, 넓게, 아주 넉넉한 길이는 아니지만 저 부분이 방해하는 거를 없애고 차박을 하실 수가 있죠. 차박을 하기 위한, 어, 팁은 시동을 끄고 sleep mode on을 하고, 그리고, 어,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 조절한 후에, 어, 메모리하는 메모리 스위치가 있는데, 메모리 삼 번을 저 같은 경우는, 어, 캠핑 모드로 놓, 놓거든요. 캠핑 모드로 놓으면, 어, 시동을 끄고 sleep mode on하고, 뭐 순서는 바뀌어도 돼요. 삼 번을 양쪽을 다 눌러 놓으면 시트가 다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가 앞으로 가고 캠핑할 수 있는 넓이를 뒤에 확보를 할 수 있도록 미리 메모, 메모리를 해놓으면 참 좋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시트만, 바닥 시트는 뭐 빼놓고 가셔도 되고, 어, 아니면은 캠핑장 가서 빼셔도 되고 해서 벽에만, 어, 목받침만 뒤로 돌려놓으면 이런 넓은, 이 정도만 해도 이십, 뭐 한 뼘이니까 이십 센티미터 가량이 넓어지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하시면은 차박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디펜더로 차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막상 해보시면 많이 불편한 점을 느끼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간단한 어떤 팁으로 해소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가 있고요. 어, 의자 밑에서 뺀 볼트는 이런 형태의 볼트가 있어요. 이 부분을 빼내고, 빼내고 볼트와 너트 규격은, 어, 엠 팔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엠 팔, 팔 밀리미터라는 뜻이고요. 어, 무드 볼트의 길이는 삼십오 밀리미터. 네, 볼트 가게에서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세요. roof rack이라든가 펠리컨 케이스 이런 부분들은 순정 roof rack보다 활용성은 많이 좋으실 거예요. 뭐 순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순정으로 하셔야 되겠지만 활용, 활용성을 생각하신다면은 이런 부분도, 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네, 작업은 커스텀 메이드로 의뢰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